아, 왔느냐?
미안하다. 일에 몰두하느라 온 줄도 몰랐구나. 같이 차라도 마시면 좋겠지만 지금은 림레이크 정비로 바빠서 시간을 낼 수가 없으니. 도와줄게. 네가 말이냐? 그래준다면 사양하지 않으마. 처리할 일이 많아 환영동물의 손이라도 빌리고 싶은 때이니 말이다. 이걸 부탁하고 싶구나.
내가 하려던 일이다만 읽을 서류가 워낙 많아서 말이다.
꺼림칙한 조각상 확인과 복구된 환영다리 확인? 이렇게 두 개? 두 개를 점검하라고? 도무지 시간을 내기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너라면 믿고 맡길 수 있겠구나. 뭐 시킨 대로, 시킨 대로 해야죠 뭐.
이걸 보거라.
이게 뭔데요? 그래서
지도에 표시된 곳들을 살펴보면 된다.
아, 알겠습니다. 파후! 불러도 대답이 없대. 집을 잠깐 둘러보지. 휴아, 파후네 집을 파헤. 어, 얘 토끼 키우나봐. 토끼 키워. 토끼 눈이 거의 삽살개급인데? 차 한 잔에 여유. 이게 뭔데? 차를 더 즐기는 방법? 아주 그냥 차에 미쳐있구만. 찻잔, <laughs> 찻잔 세트. 이게 뭐야? 이거 약간 그거 아니에요? 식물에다가 물 주는 거? 물 뿌리게? 물을 따라본다. 옷이 다 젖었어? 아, 파후야. 미안한데 여기서 좀 씻어야 될 것 같은데.
예상보다 빨리 왔구나.
어, 여기 고양이도 있어.
일에 집중하느라 온 줄도 몰랐단다.
이런, 그 주전자를 사용했구나. 맞아. 다 젖어버렸어. 어, 난감하게 변했대요. 그건 긴이 내게 처음으로 만들어준 주전자란다. 긴의 환영술이 서툴렀을 때라 입구가 물뿌리개로 만들어졌지만 사용하는 데는 문제가 없어. 나는 아직도 잘 쓰고 있지. 내가 애용하였더니 어느새 다른 곳에서도 쓰이고 있더구나. <laughs> 젖었다니까? 음, 조금 손기술이 필요하지만 말이다. 괜찮느냐? 미리 주의를 줄 걸 그랬구나. 어? 따뜻한 바람이 불어와 물기를 머금은 옷을 순식간에 말려주었다. 허, 그래, 점검은 어땠느냐? 잘했어.
다리에는 이상이 없다니 다행이구나.
그래, 그나저나 일을 이렇게 빨리 끝낼 줄 알았다면 그것도 함께 부탁할 것을 그랬나. 어? 얘 봐라? 진짜 호의가 계속되면 둘린 줄 안대. 파후야. 아쉽다는 듯 작은 목소리로 중얼거렸대. 하지만 들렸죠? 얼마든지 도와주겠다. 나는 개호구야. 도와줄게. 음, 싫은 말이다. 당장 필요한 것이 하나 있긴 한데. <laughs> 나쁜 새끼. 이렇게 나의 좋아하는 마음을 이용해서 이렇게 시켜먹고 부려먹고 다 해라 다 해.
우르살리 잎을 구해줄 수 있겠느냐?
그게 뭐야? 내가 즐겨 마시는 차의 재료라. 하, 진짜. 차의 재료까지 구해달라고? 아니 솔직히 아까 거는 림레이크를 위한 장로의 업무고 난 아크라시아의 영웅이고 뭐 그런 걸로 좀 도와줄 수 있다 쳐. 근데 얘가 좋아하는 찻잎을 구해달라고? 아, 진짜 완전 빡가리 아니에요 이거? 하루에 두 번 정해진 시간에 차를 마시며 휴식을 가지고는 하는데 이제 어제부터 찻잎이 뚝 떨어졌단다. 일이 바빠 자리를 비울 수도 없고 차 없이는 쉴 수가 없어서 난감하던 참이었다. 전 개호구입니다.
다녀올게. 그래 주겠느냐? 집 앞에 작은 우르살리 정원이 있단다. 우르살리 잎을 따는 것은 조금 까다로우니 이 칼을 가져가거라.
그럼 잘 부탁한다.
아, 뭐 찻잎 가져온데 뭐 부탁까지야. 아, 금방 따네. 이거 지가 따도 되겠구만. 파후? 아, 집중하느라 못 듣는데요. 귀가 네 개나 달려있으면서 못 듣는데요. 엄청난 집중력이다. 뒤쪽에서 뭔가 다가오는 듯한 기척이 느껴진다. 어, 깜짝이야. 헉! 어, 귀여워. 아우 했어. 늑대의 모습을 살펴본다. 파후를 똑 닮은 모습이다. 아무래도 파후의 환영 늑대인 것 같다. 환영 늑대는 집중 중인 파후를 슬쩍 쳐다보더니 자연스럽게 방 한편에 자리를 잡고 앉는다. 전할 것이 있는 걸까? 이쪽을 바라보는 눈매가 파후와 참 닮은 것 같다. 부드러워 보이는 털도 파후의 머리칼과 닮았다. 쓰다듬어 볼게요. 어, 머리를 내어준대. 어? 왜? 헉? 감각 공유가 되나봐. <laughs> 귀여워. 두근. 와, 어쩜 좋아. 너무 설레. 와, 얘를 쓰다듬으니까 그 감각이 공유가 됐나봐. 와, 대박인 설정인데요? 와, 이거 너무 좋다.
아, 아, 왔구나.
왔어.
미안하다. 잠시 딴 생각을 하느라.
내 생각? <laughs> 뽀뽀를 갈겼어야 됐다고요? 아, 진짜 왜 그러세요? 변태도 아니고. 당황한 듯 옷매무새를 가다듬는다고? 아니, 옷매무새는 왜 가다듬어? 안 벗겼는데. 아, 내 환영 늑대는 처음 보겠구나. 쿠르잔으로 떠날 준비에 한창인 샨디에게 보내두었었지. 샨디가 확보된 물자의 리스트를 보내주었구나. 확인해 보아야겠다. 기다려주어 고맙구나. 우르살리 잎은 어떻게 되었느냐? 기대에 찬 눈빛으로 빤히 바라보며 물었다. 여기 있다. 즐거운 듯 잎을 세세히 살펴보고 있다. 즐거운 표정이래. 꽃도 폈어 여기 머리에. 아주 좋은 잎으로 골라 가져왔구나. 덕분에 차를 마실 수 있게 되었다. 차를 마시는 시간은 내게 아주 소중한 시간이란다. 그 시간을 지켜줘서 고맙다. 도와준 내게도 뭔가 보답을 하고 싶은데. 보답이라면 뭐? 관심이 있느냐? 잘 되었구나. 이쪽으로 와보거라.
자, 마셔보거라. 바람과 땅의 기운을 품은 깊은 향을 느낄 수 있을 게다.
아, 그러니까 차를 마셔보라고? 향이 좋다. 내 취향은 아니다. 진짜 막 똥맛이 나지 않는 이상 향이 좋다고 해줘야죠.
마음에 들어 할 줄 알았단다. 고맙구나.
이 정도면 휴식은 충분했던 것 같다. 이만 복귀해야겠구나. 오늘 도와주어 고마웠다. 조심히 돌아가거라. 가라 그러네? 너무해.
옳지. 배가 고픈 것이냐?
어, 다정해. 아, <laughs> 야옹이들에게 다정해. <laughs> 너무 좋다. 귀여워. 똥땡이 고양이네. 목이 겁나 두껍네, 고양이들. 헉? 이 고양이 똥구멍 있어요.